화장실 어디나 좀.
화장실 여기 120. 날씨도 걷기 딱
어. 아, 저기 딱 좋네.
크다, 엄마. 둘레길. 그치? 나도
저거 찍어줄게.
그래. 이렇게 그냥.
날씬으로. <laughs> 야, 너무
나는 이거 빼고 다 들어가죠.
야, 그거 들어가면 안 되지. 앞으로 가야지. 뒤는 다 완전 통과인데.
그러니까 이것만,
맨 앞에 다시 도전해봐, 맨 앞에.
이건 안 돼. 이거는 여기서 걸려.
안 돼, 안 돼. 그거는 그 홀쭉이만 들어가야 돼.
얘만 안 돼. 홀쭉이만 안 돼.
<laughs> 꽃은 언제 피는 거지?
<laughs> 몰라. 가을에 피는 거 아니야? 아직 안 폈으니까.
어, 피네, 몽울이 있네. 가을에 피네. 어, 꽃 폈네.
그렇네. 어디?
저기 있잖아, 그 하얀 꽃, 여기 또.
어, 그렇네.
어, 어.
이 안에 숨어있다. 이거 꽃. 아니면 꽃이 벌써 끝난 건가? 꽃 많네.
그러니까, 저기도.
중간중간. 사람 많네. 적당히. 두물머리 연핫도그. 일로 가야죠, 엄마. 매운맛이랑 안 매운맛 두 개던데, 맛이?
어. 난 매운 거. 너도 매운 거 좋아하잖아.
네, 그래요. 엄마, 난 설탕, 케첩, 머스타드 다 다른데.
아, 나도. 조그만 거.
네, 감사합니다. 앉아서 먹자.
하나도 안 매운데?
안 매워?
응.
묘하게 맵고 그런 것도 없어? 엄마 명란 핫도그 먹어봤어?
응.
그게 나 이게 나?
이게라.
이게 나? 안에 빵이 여러 겹이네.
음.
한 번 튀기고 또 붙이고 또 튀기나 봐. 바람도 잘 불고 나무도 커.
오늘 날짜랑 잘 맞는 곳이네. 그치?
그러네.
광복절에 광복을.
이거 하나 할까,
나 손수건 안 쓰는데요?
이렇게 땀날 때 그렇게 한 번씩 깨. 왜 안 써?
근데 땀 그렇게 많이 흘리진 않아.
그래?
적당히 흘려.
엄마는 갖고 다녀, 갖고 다녀.
크네, 여기. 옷도 팔고 별거 다 판다, 엄마. 크다. 이건 그래도 핏 괜찮다. 엄마 써볼래?
잘 어울려, 너한테. 앞에 봐봐봐. 귀여운데?
엄마 써볼래?
어떤 거 살까?
애기 거 귀엽다. <laughs> 근데 안 맞아.
어떤 거 살까?
이건 좀 작다.
야, 빨리 죽였어.
근데 둘 다 괜찮은데?
그러나 봐.
둘 다 괜찮아 보이는데? 뭐 살 거야? 영상이.
에이, 뭐야. <laughs>
어, 시원해. 근데 입술을 안 가져왔어.
잘 어울려.
소원 들어주는 나무. 근데 둘 중 누가 소원 들어줘? 찍어줘? 다 찍었지롱. 진짜 크다. 구름 약간 비 오는 구름이라 그게 좀 아쉬워.
하얀색 구름이.
그럼 더 이쁠 텐데. 근데 그러면 이제 또 더웠겠지? 저 구름이라 괜찮나?
아, 모자 잘 어울리네, 꽁이. 어.
그럼
머리를 따서 더 괜찮아.
그러니까 머리에 묶여 있어서. 그럼 다행히 밑으로 갔지. 그래도 엄마 둘이 나오니까 좋네.
그러니까 좋네. 아빠랑 있어서 이렇게 구경 못했어.
아빠는 좀 빨라. <laughs> 엄마는 느리고 아빠는 빠르잖아.
아빠는 못 사지.
이거를 못 사지.
빨리 하고 나가야 돼.
걷는 건 괜찮은데.
어.
왜 글로 가요? 여기 멀쩡한 길 있는데.
돌아가니까.
뭐 어때? 이 정도 도는 거.
돈 넓고 이제 대단하는데 어쩐지 혹시.
우리가 점심을 먹고 돌고 카페에서 앉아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아니, 점심 먹고 아까 그 엄마 세미원 가면 돼.
아, 그렇구나.
거기도 걷는 코스야.
그래, 그래. 예, 구경하고.
이제 이거는 핫도그 먹고 핫도그 소화용.
그렇지.
<laughs> 이제 밥 먹고는 이따 거기 세미원 갔다가 카페 가면 딱 돼.
<laughs> 어, 그러면 되겠다.
응. 두물경.
우와,
어.
생각난다.
아무것도 없고 나무 한 그루만 떡하니 있으니까 멋있다, 엄마.
어. 그 옆에 딱 의자 있네, 사진 찍으라.
그러니까 사진 찍으라고.
이제 좀 한 물단 먹어보고.
어차피 넣어야 되잖아.
맛있다. 먹어봐.
맛있어? 국수로 하길 잘했네.
그 국물을, 그지? 시원하지, 그냥.
간장 좀 넣어요.
간장이 아니라 얘를 그냥 이렇게.
그럼 맛 확 변하는데.
어? 확 변한다고? 빼?
아니야, 그냥 넣어. 섞어서. 엄마 비빔도 양 많다.
만두 안 시킬 잘했다, 야.
응.
<coughs>
되게 시원한데?
건널 수 있어?
엄마 시원해서 좋다 여기.
응, 응.
가자 쭉.
뭐야? 응?
어?
그냥 찍는 거야?
아니 내 영상. 오늘 기록.
시원하다.
그러니까 안에 칩도 씹는 맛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연꽃 시기 좀 지났지만
응.
오늘 날씨가 좋은 것 같아.
응.
그 연꽃은 아예 안 본 것도 아니잖아.
날씨가 좋아.
보긴 봤잖아.
응. 남아있는 애들.
최고 더울 때 피는구만.
그니까 7월 이때 피나 봐.
아까 5월부터 8월?
6월부터 8월 초. 그러니까 7월이라고 생각하면 돼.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 봐?
특이하다.
순서대로 나오나 봐.
특이하다, 야.
보기에 시원하다, 엄마.
어.
<laughs> 살아있는 마지막 애들이야, 쟤네가.
아, 시원해. 엄청 시원해.
시원해?
어. 그래도 벗어.
오! 시원하다.
벗는 것도 틀려.
아니, 그냥 이태로.
어, 시원해.
시원하다. 되게 시원하다.
엄청 시원해.
여긴 진짜 쉬기 좋은 곳이다, 엄마.
어. 그냥 시원시원.
쉬어가기.
그냥 시원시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세워놓은 거. 거꾸로 세워놨구나.
핸드폰 쓰러졌네? 엄마 거 해볼까? 깜짝이. 바람 불어서 핸드폰이가 자꾸 떨어지네. 바람 불어서. 고래가 살짝 무섭게 생겼어.
그치?
잘 얼었어.
아, 진짜 되게 시원하다.
소리가 되게 시원해. 끝! 졸졸졸졸. 살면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없어, 엄마.
그러니까.
<laughs> 차라리 요거트 스무디 먹을걸. 그거는 그래도.
요거트나 들어가지.
<laughs> 그니까. 아니 근데 그것도 그냥 가루로 할걸? 딱 보니까. 요거트 가루 팔아. 우유에 요거트 가루 정체된 것만 빼면 괜찮아.
여긴 안 가.
우리는 2차선이라 멈췄어. 얘네는 1차선이라 가고. 자담치킨. 자담치킨.
맛있어 보이지? 순살이야. 더워요? 바람 들어오니? 네. 시원하게 들어와? 네. 이거 원래 우리 집 앞에도 있었거든? 그새 사라졌어. 있었는데. 아, 저기 그림에서 앞에? 응.